자, 여러분 공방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려운 작품이죠. 어려운 작품이니까 잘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일단 여러분 작품의 제목에서 전이라는 글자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전에다가 동그라미. 제가 수업 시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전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인물의 포커스를 맞추는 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흥부전 그러면 흥부가 주인공이고 심청전 그러면 심청이가 주인공입니다. 공방전 그랬으니까 이 작품의 주인공 누구냐? 공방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공방은 바로 뒤에 보겠습니다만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아닌 돈을 갖다가 사람인 것처럼 의인법을 쓴 겁니다. 의인법. 자, 이럴 때 요 전을 뭐라고 하느냐? 진짜 전이 아니고 가짜 전이다. 그래서 가전체 양식 내지는 가전체 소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억하셔야 될 거, 공방전은요 가전체 소설 내지는 가전체 양식에 해당한다. 첫 번째. 두 번째, 공방은 밑줄 그으시고 거기는 이렇게 적으시면 되죠. 돈을 의인화했다. 돈 의인화, 이렇게 돈 의인화. 그럼 정리하자면 공방은 돈을 의인법, 의인화시켜가지고 공방이라는 인물을 만들어낸 거고, 그래서 이 전은 일반적인 전과 달리 가짜 전이다. 그래서 가전체 양식 내지는 가전체 소설이 된다. 요거 자 보겠습니다. 공방의 자는 관지다 이렇게 돼 있죠. 공방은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돈을 의인화시킨 거예요. 아, 특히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이게 전부 비유적으로 상징적으로 쓰인 것들이라 그 속뜻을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불러드릴 때마다 잘 한번 적어보세요. 그의 선조는 옛날에 수양산의 은거에서 동굴에서 살았는데 일찍 세상으로 나왔지만 쓰이지 못했다. 여러분 그러면 아, 공방이라는 녀석의 선조들이 세상에서 쓰이지 못했다는 건 돈이 세상에 쓰이기 전인 거지. 이걸 뭐라고 적으시면 되냐면 화폐 경제 시대가 아님, 이렇게. 자, 선조들이 쓰이지 못했다는 건 뭘 상징하느냐? 화폐 경제 시대가 아니었다는 거죠. 옛날에는 돈이 없었을 거 아니야. 돈을 대신하는 다른 것들이 있었지. 화폐 경제 시대가 아님, 이렇게. 비로소 황제 때에 조금씩 쓰였으나 성질이 강경해서 세상 일에 매우 단련되지 못했다. 돈이 나오긴 했는데 제대로 유통은 안 되는 거죠. 황제가 관상을 보는 사람을 불러 그를 살피게 하니 관상 보는 사람이 자세히 보고 천천히 말하기를 산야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거칠어서 사용할 수는 없지만 만약 임금님이 쇠를 녹이는 용광로에서 갈고 닦으면 자질이 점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돈의 재료, 여기서 말하는 돈은 옛날 돈이니까 이게 엽전 같은 거 떠올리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 엽전 같은 돈을 만드는 재료는 구리나 철 같은 금속이죠. 그러니까 금속 자체로는 성질이 너무 강경해서 못 쓰는 거고, 요것을 갖다가 용광로에 집어넣어가지고 갈고 닦아서 엽전, 동전 같은 모양을 만들어내면 그때부터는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임금이란 사람을 사용할 수 있는 그릇이 되도록 만드는 자리이니 임금께서 완고한 구리와 함께 버리지 마십시오. 잘 한번 써보시라고 라고 했다. 이로부터 세상에 나타나게 되었다. 세상에 나타나게 되었다. 밑줄. 자, 비로소 돈이 뭐하기 시작했느냐? 유통되기 시작했습니다. 돈의 유통 시작. 이후 난리를 피해 강가의 숯화로로 이사해 가족을 이루고 살았다. 자, 그래서 화폐경제 이전의 시대에서 화폐경제 시대로 넘어왔습니다. 자, 그 다음 공방의 아버지인 천은 주나라 태제 큰 재상으로 나라의 세금을 담당했다. 나라의 세금을 담당했다는 말에 밑줄 긋고, 그럼 이제 돈이 무슨 수단으로 쓰이기 시작했다는 거냐? 세금을 징수하는 수단으로 쓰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세금 징수 수단 메모하시면 되죠. 이제 돈이 거기까지는 발전한 거고, 공방의 사람됨은 겉은 둥그렇고 가운데는 네모나며 세상 변화에 잘 대응했다. 그거 밑줄인데요. 이 작품 전체를 통틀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돈의 생김새가 드러났는데, 머릿속으로 엽전 떠올려 보시면 동그랗게 생겼는데 가운데는 구멍이 동그란 구멍이 아니라 네모난 구멍이 나 있거든. 요건 첫째, 뭘 메모해 주셔야 되느냐? 이 돈이라는 게 겉으로 보일 때는 둥그렇게 생겼는데 안에는 네모 <coughs> 각이 져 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겉에 둥그런 모습과 가운데 각진 모습이 다르다. 겉과 속이 다르다는 뜻으로 표리부동이라는 한자 성어 적어주셔야 돼요. 표리부동, 겉과 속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표리부동. 두 번째는요, 이것이 돈이 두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긍정적인 기능하고 부정적 기능하고. 긍정적 기능, 부정적 기능. 긍정적 기능은 당연히 뭐냐면 어, 무엇을 교환할 때 이 돈이 있으면 편리하죠. 그리고 상업도 발달하잖아요. 그러니까 교환이 쉬워지고, 교환이 용이해진다고 어려운 말을 쓰는데, 교환이 쉬워지고 그 다음에 상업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런데 단점은 아시다시피 돈이라는 것은 꼭 욕망과 관련돼 있고 사람을 타락시키지요. 부정적 기능은 욕망과 타락입니다. 근데 이걸 끝까지 읽어보면 아시겠습니다만 이 글을 쓴 지은이는요, 긍정적 기능과 부정적 기능에 뭐가 크다고 보느냐? 부정적 기능, 사람들을 욕망하게 만들고 타락하게 만드는 게 더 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마지막에 돈을 없애버리자, 화폐를 폐지할 것을 주장하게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 앞에 가기 전에 이 부분, 이 작품의 하이라이트 부분입니다. 공방의 사람됨은 겉은 둥그렇고 가운데는 내면하며 세상 변화에 잘 대응했다. 요거 표리부동 기억하셔야 되고, 긍정적 기능과 부정적 기능을 다 가지고 있다는 이중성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다만 긍정적 기능이 구체적으로 뭐냐고 물으신다면 교환을 쉽게 만들어주고 상업을 발달시키는 거. 부정적 기능이 뭐냐? 사람을 욕망하게 하고 타락하게 하는 거. 근데 이 글의 지은이는 어떤 생각이냐? 부정적 기능이 더 크기 때문에 돈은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입니다. 공방은 한나라에서 벼슬하며 홍여경이 되었다. 뭐 별건 아니고 외국에서 사신이 오면 이렇게 접대하는 뭐 그런 직입니다. 당시에 오나라 임금인 비가 교만하고 참남해서 권력을 마음대로 행사했는데 공방이 이 나쁜 사람 비를 도와가지고 이익을 취했다. 호제 때에 나라가 텅 비고 창고가 텅 비게 되었는데 호제가 이를 걱정해 공방을 부민 후 백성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자리인데요. 그 자리로 임명했다. 그 무리인 염철승 근과 함께 조정에 있었는데, 여러분 염철승은요 소금하고 쇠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소금하고 쇠. 근데 여러분 이게 조정에 같이 있었는데 근이 항상 공방을 가형이라 부르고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 그러면 소금하고 철도 당시에는 대단히 귀한 건데 돈을 형님이라고 부르는 걸 보면 소금이나 철보다 돈이 더 중요한 위치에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일단 소금이나 철보다 돈이 더 중요했다고 적으시고, 결국 경제활동의 주도권, 경제활동의 중심이 뭐가 된 거예요? 돈이 된 거예요. 옛날에 돈이 유통되기 전에는 소금이나 철 같은 게 돈을 대신할 때도 있었겠죠. 지금도 귀한 금속으로 금 같은 것은 돈의 역할을 대신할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요때는 소금이나 철이 있었는데 돈이 워낙 큰 역할을 하니까 형님이라고 불렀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제 요 부분은요, 돈이 경제의 중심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다 형님이라고 부를 정도로. 자, 그 다음에 공방은 성질이 탐욕스럽고 염치가 없었는데 공방을 부정적으로 보죠. 돈을 작가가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이미 국가재산을 총괄하면서 자모, 이것은 원금과 이자를 상징해요. 원금과 이자의 경중 저울질하는 것을 좋아했다. 공방은 국가를 이롭게 하는 것에는 도자기와 철을 주조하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면서 도자기와 철을 주조하는 것에 밑줄 긋고 이것은 생산적인 일을 이야기합니다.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일. 근데 돈은 만들어내는 것이 최선이 아니라면서 백성들과 함께 조그마한 이익을 다투고 물가를 올리고 내리고 곡식을 천대하고 화폐를 귀중하게 여겼다. 그리하여 백성들이 근본을 버리고, 근본에다가 밑줄, 옛날부터 근본이 되는 것은 농사, 천하지 대본. 농사는 천하의 큰 근본이다 그래가지고 근본은 농업을 이야기해요. 농업. 농업을 버리고 끝을 쫓도록 하고, 끝은요 옛날에 직업을 구분할 때 사, 농, 공, 상이라 그랬거든요. 선비, 공부하는 거, 농사 짓는 거, 공, 물건 만드는 거, 상, 장사하는 거. 끝이 장사예요. 그러니까 끝은 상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돈이라는 녀석, 공방이라는 녀석이 근본이 되는 농업을 사람들이 팽개치게 하고 상업, 끝에 위치한 상업만 쫓도록 하고 농사 짓는 걸 방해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돈의 폐해, 잘못된 점 일 번이 될 건데 뭐냐? 농업을 버리게 하고 상업에 매달리게 했다는 게 첫 번째 잘못된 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사실 작가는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농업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 근데 농업을 버리게 만들었으니 못된 놈 이렇게 욕하는 거죠. 자, 그 다음 아, 당시에 간관들이 자주 상소를 올려 공방을 비판했지만 호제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공방은 교묘하게 권세 있는 귀족들을 섬겨가지고 그 집을 드나들며 권세를 부리고 관직을 팔아 관직을 올리고 내리는 것이 그의 손바닥 안에 있었다. 여러분, 여기는 두 가지 한자성어가 시험에 나올 수 있는데 첫 번째는요, 돈을 주고 관직을 사고 파는 것을 매관 매직이라고 합니다. 매관 매직, 매관매직 하나 적어주시고, 두 번째는요, 힘 있는 사람들의 집에 드나들면서 권세를 부린다 그랬는데 남의 권세를 가지고 내가 으스대는 걸 뭐라고 하냐면 호가호위라고 그래요. 호가호위, 호가호위. 뭐 여우가 호랑이의 권세를 믿고 까부는 뭐 이런 거거든요. 호가호위, 남의 권세를 가지고 내가 누군 줄 알아? 막 이런 거. 우리 아빠가 누군 줄 알아? 이런 거지. 남이니까. 우리 형이 누군 줄 알아? 이런 식으로 남의 권세를 가지고 까부는 게 호가호위입니다. 그래서 호가호위, 매관매직 둘 다 적어주셔야 되고, 어쨌든 여러분 요새도 돈이 있는 사람이 권력과 결탁하게 되면 문제가 되잖아요. 아까 돈의 폐해 첫 번째 점으로 농업을 무시하게 되었다는 걸 들었죠. 두 번째는 돈의 폐해 이 번, 뭐가 문제냐? 권력과 결탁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돈과 권력의 결탁이라고 메모하시고 그게 돈의 폐해 이 번입니다. 그러면 역시 또 작가의 생각을 알 수 있는데 지은이는 돈이 권력과 연계되는 것은 안 좋다고 보는 사람인 거죠.
아, 공경들이 절개를 걷고 공방을 섬기니 곡식을 쌓고 뇌물을 거두어 문건과 서류가 산과 같이 쌓여 같이 가히 셀 수가 없었다. 공방은 사람을 대하고 물건을 대할 때 현인과 불초한 것을 가리지 않고 비록 시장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재산이 많으면 그와 사귀었으니 소위 시장바닥 사귐이란 이런 것을 말한다. 거기가 돈의 폐 삼 번이 되겠네요. 사람을 평가하는 주요 기준이 뭐가 돼버렸다? 돈이 돼버렸다. 사실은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은 눈에 보이는 돈 같은 게 되면 안 되죠. 인품이라든가 성격이라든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어떤 지혜로움이라든가 이런 게 돼야 되는데 사람과 사람의 사귐을 돈을 기준으로 하게 만들었다는 거. 그게 세 번째 돈의 폐해입니다. 옆에 메모하시면 돈의 폐해 삼. 돈이 아, 평가의 기준이 되었다는 점. 돈이 평가의 기준이 되었다. 아, 공방은 때로는 동네의 나쁜 소년들을 따라다니며 바둑을 두고 격오를 일삼았다. 그러나 승낙을 잘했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이 이를 두고 공방의 말 한마디는 무게가 금 백근과 같다라고 했다. 공방의 말 한마디가 무게가 금 백근과 같다고 밑줄 그으시고 거기는 공방의 권세가 대단했다는 의미입니다. 공방의 권세가 대단함. 지금도 그렇고 돈의 위력, 돈의 권세는 대단하죠. 공방의 권세가 대단함. 자, 원제가 즉위하자 공우가 글을 올려 공방이 오랫동안 바쁜 업무에 매달려 농사의 중요한 근본에는 힘쓰지 않고 나왔죠. 농사는 안 짓고 다만 전매의 이익에만 힘썼습니다. 그리하여 나라를 좀먹었고 백성들에게 해를 입혀 공사가 모두 피곤하게 되었으며 뇌물이 난무하고 공적인 일도 청탁이 있어야만 처리가 됩니다. 지고 또 탄다. 그러면 도둑이 온다라고 한 주역의 가르침도 있으니 밑줄 그어두시고 주역의 한 구절을 끌어다 썼지요. 남의 말을 끌어다 쓰는 걸 인용이라고 하니까 여기는 인용이 드러난 부분입니다. 인용. 그러면 지고 또 탄다. 그러면 도둑이 온다는 건 무슨 말이냐? 진다는 건요, 재물을 등에 진다는 뜻이에요. 돈이 생겼다. 그 다음에 탄다는 건 이건 가마나 수레를 탄다는 뜻입니다. 가마나 수레. 그러면 이제 높은 사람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귀, 돈과 귀한 명예가 생기게 되면 그 다음 차례는 도둑이 오는 차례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자가 되고 내가 높아지는 것을 경계하라는 그런 가르침이죠. 알겠지? 이제 이 말을 인용해 썼고, 바라건대 공방의 관직을 파면해 탐욕과 비루함을 징계하십시오라고 했다.
그때 마침 권력을 잡은 사람 중에 공양학으로 관료가 된 사람이 있었는데 변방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는데 군비가 부족했기 때문에 공방의 일을 미워해 공우의 편을 들었다. 그러자 원제가 공우의 요청을 받아들였고 공방은 관직에서 쫓겨나다. 여러분 여기까지 몇 가지 상징적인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해를 잘 해주시고 특히 앞부분에 겉은 둥그렇지만 속은 네모났다는 거 <coughs> 놓치면 안 돼요. <coughs> 중략 부분의 줄거리입니다. 시간이 흐르고 당나라가 일어나